자, 굿 대 빌로우, 빌로우 대 굿. 자, 골득실로 알았던 장진원이 이제 승패로 바뀌어가지고, 예, 요강에 써있더라고요. <laughs> 예.
네, 네, 끝나.
자, 어썸 볼로 시작합니다. 자, 여, 여기서 이긴 팀이 올라가죠.
아,
블랙라벨이 결국은 승리를 거뒀고요. 예.
아, 몇 점 차로 이겼나요?
십 점 차로 이겼습니다. 예. 자, 쓰리 빠져 보이는데요.
아, 어쩔 수 없죠.
자, 빌로우. 자, 지금 어썸 선출까지 빠져가지고 이제 총체적 난국인데 다 갔어요.
어썸 선출이 누가 빠졌나요?
지금 일 화로. 예.
아하, 그럼 뭐,
그래도 지켜봐야죠. 공은 둥그니까.
네, 공주가 이긴 팀이 올라가나요?
오, 잘 갔어요. 네, 그렇죠. 여기서 이게, 어, 자,
아, 발목에 조금, 네, 이민수 선수.
이슈가 있는데 안 다쳐야 할 텐데요. 아, 놀란 것 같아요. 다행히. 예.
아, 저기 전주, 전주 태왕이 왔네요.
자, 자, <laughs> 야, 자.
아이고, 어, 장진원 선수. 아, 이게 뭔가요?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었나요?
아, 제가 말을 못하겠어요. 술을 어제 너무 많이 얻어먹어가지고, 예, 좀 해설 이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예, 술을 너무 많이 얻어먹어가지고.
음,
자, 벌써 쓰리.
야,
야, 조금 식, 식었나요? 좀 봐야 되는데.
아까, 아까 잘 들어간 것 같네요.
예, 후반에 좀 안 들어갔었거든요.
에이, 어쩔 수 없어요, 슈키바는.
예. 예.
비가 엄청 옵니다, 지금.
비가 엄청 오네요.
자,
자, 술이 아직도 안 깨긴 합니다. 힘드네요.
아, 자, 포스터 가야죠.
장진원.
빨리 가야죠.
많이 늘었더라고요.
네.
우와, 잘하기 잘해요.
이야, 예.
그래도 일 대 일은.
삼 대 삼으로 기반이 다져져가지고.
예. 야, 이민수 잘했어요. 자, 잘 줬고요.
어, 올라가야죠. 아, 저기서 안 내밀고 바로 올라가도 참 좋을 텐데.
자, 아니면은 왼손도 잘 쓰니까 원으로, 예, 언더로 올려도 됐었을 텐데.
아, 왼손으로 언더에 올려놓고. 왜냐면은 저 순간에 튀기면 이제 칼질 당하거든요.
몸땡이가 십 킬로그램 빼긴 해야 돼요. 예, 예, 십 킬로그램 정도가 딱 빼면 될 것 같아요.
아, 많이 빼야 돼요. 원래 기본적으로 힘이 있는 선수여서 좀 빠져도 괜찮을 거예요.
예, 예,
아이고, 힘드네. 왔다 갔다. 거의 전주 끝에서 끝에서 왔다 갔다 해가지고 지금.
예. 그렇죠. 아, 네네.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 자, 뭐 엔트리에 빠진 것 같기도.
아,
자, 번호를 잘못 쓰는 건 괜찮아요.
누가 또 명단에 없나요?
예.
네.
자, 명단 없나요? 아이고, 티파울인데 그럼요.
네.
자, 기회가 옵니다. 밑선 뭐 이게 뭐 외부적인 요인인데 웃고 있어요. 역시. 네. 절대 본인의 기쁨을 숨기지 않는 선수예요.
네.
네.
그래도 지금 이 라인업에서는 어이, 어찌 됐건 간에 장진원 선수가 핵심이네요.
네. 네, 거의 허세스코의 성경호 같은 느낌이 너무 납니다.
네. 아, 너무 닮았죠.
네. <laughs>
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성경호라는 사람의 이미지가 저한테는 나쁘진 않아요.
아, 그런가요? 아, 저도요.
예, 그냥 뭐 멋있는 것 같아요.
예.
그냥 뭐 조금 뭐 요, 요 근래 양아치 뭐 문제가 있었어요.
양아치긴 한데, 예, 예.
김영인이랑 같이 하는 채널에서 조금 문제가 있다고 들었는데 뭐 그건 예, 채널 먹어버렸죠.
채널을 먹었죠. 예.
자기가.
예, 일억에.
예.
근데
근데 뭐 예.
잘 팔았어요. 예, 왜냐면 분리되고 다 키웠어요.
예.
허세스코도. 아, 허세스코 아니고 넷플릭스.
넷, 넷플릭스가 더 솔직히 지금 잘 나가죠.
예, 잘 나가고 있어요. 예, 성경호 바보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예, 붙어 있어야 되는데, 예, 예, 근데, 아, 예, 저 웃었죠?
연예인인데 김영인이라는 애가. 아, 장전수 이쪽으로 오네요. 아, 예.
예.
어떻습니까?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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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됐나봐요?
어, 이거 뭐, 왜, 뭐가 어떻게 된 건가요?
아, 이, 있었나요? 다시?
아,
어, 야, 그 가져갔으면 저희 좀 갖다 주시면 안 될까요? 갖다 주시, 네, 갖다 주시겠죠? 예, 다행이네요. 자,
아, 몸이 많이 처집니다.
네.
한 열 개 발리고 왔습니다.
아, 그쵸.
열 개.
이렇게, 어, 선방했네요.
예, 선방했습니다.
네.
네.
아, 몸을 붙였나 보군요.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야, 정두령하고 매치업했는데 오반칙으로 이제 깔끔하게 올라왔다.
네.
다시 사라졌다. 다시 발 잡고.
그냥 힘들어갖고 그냥 파울 해버리지 않았을까?
음, 아닙니다. 박스아웃 잘하긴 하더라고요.
네. 잘하긴 해요. 힘이 장사해서.
힘이, 힘이 장사고.
전상용의 향기가 나는 선수긴 해요.
근데 이제 막 엄청나게 막 아예 제어가 안 되는 선수까지는 아닌 것 같다.
네. 근데 어리니까요, 워낙. 예.
에, 그 정도는 아니고, 아, 상당히 힘이 세고.
스물다섯입니다.
예.
어, 자, 이민수 에이스예요.
자, 이민수. 네.
좋아요.
어, 어, 좋았어요.
어우, 장진원.
아, 좋았는데.
어, 장진원이 생각보다 부드럽습니다.
네.
예, 그래서 예, 유연하고 좀,
나름 기술력이 있어요. 음. 절친인 저기 장수사과 임윤 선수가 얘기하기로 슛이 원래 손이 오뎅손이라 슛이 슛터치가 조금 이슈가 있는데 그래도 뭐 많이, 예, 많이 개선이 돼가지고 또 그것도.
네, 예. 어차피 로우에서 잡으면 되잖아요. 예, 예. 슛이 좀 옛날 좀 족같았는데 <laughs> 진짜. 아, 좋게 해야 되는데 어제 술을 많이 얻어 먹었는데. 자, 이민수 잘 뺐고요.
아, 좋았어요.
잘 속였고요. 아니에요. 티켓.
아, 그건 아니죠. 야, 근데 방금 라인 밖에 있지 않았나요?
아이고. 아니 아니 아니. 장진원 쓰리 셋을 불었습니다.
아, 장진원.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쓰리 셋이.
역시 농구는 예,
와, 영번 선수 있잖아요. 이병영 동생 같지 않나요? 저 닮았어요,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닮았어요.
야,
제가 닮은 코 찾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어, 닮았죠.
그러네요.
<laughs>
근데 역시 이게 농, 농구가 참 상대성이라는 게 그렇게 잘하던 팀이 삼 분을 빵점이잖아요, 지금.
김성훈. 예. 예. 예.
이게 서로, 서로.
아, 그쵸.
삼 분이 지났는데.
예. 야투 기반의 팀인데, 자, 갑자기 아까 경기력은 거의 열 개 안에 드는 경기력이었는데,
예. 갑자기 삼십 개 밑으로 내려갔어.
삼십 개까지 아닌데 한 이십 개 정도로 내려가지 않았을까. 삼십 개는 너무했고, 아무리 그래도 선출팀.
지방팀이 못 건드는 정도였는데 아까는.
예.
어.
이제는, 어?
사이다가 해볼 막았는데?
어, 해볼 막았는데, 이게 센터도 없고, 예, 이유선을 뛰면은, 저 장고 찍었는데, 뭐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어. 어. 방금 지는데, 어.
예.
너무 멀어요.
장진호. 멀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돈수에 오잖아요. 이게 약하거든요.
예.
방금 봐봐요. 제가 얘기한 부분이 똑같은 거예요. 장진호 선수는 밑에서 드리블 딱 두 번 이상 치면 안 됩니다.
더 안에서 잡아야 돼, 안에서.
안에서 잡아가지고 원, 원치고 막 올라가면 사실 전상윤도 막기 힘들어요.
예.
자리 잡고 하면.
어, 근데 전상용이 자리 싸우면 안 밀리겠죠, 사실.
아니, 밀, 그러니까 밀어야죠. 그 충분히 웨이트가 되는데.
예. 네.
그 자리 잡는 법을 좀 더 배워야 돼요.
그쵸.
아, 너무 멀었어요. 그러니까 피딩력이 좋은 센터라면, 야, 야, 사 번에 에, 번호가 전건우 선수 선출이네요.
자, 잘 돌아왔고요. 쓰리. 야, 이, 자, 사 번에, 자, 번호가 바뀌고, 정건우. 정건우 선수. 네, 아까, 아까 그 선출입니다.
아, 예.
네.
야, 슈터치가, 야, 그죠, nothing이에요.
자, 김태우. 자, nothing이고요. 공문으로. 지금 빌로 비선출들이 공격 작업은 좀 아쉬운데 수비는 진짜 좋아요.
예, 수비 정말 좋습니다.
예. 수비 상위권인 것 같아요. S인 것 같아요.
어차피 공격은 선출들이 풀어줄 거다.
그래도 좀 할 줄은 알아야 되는데 조금 아쉬워, 개인적으로.
야,
아이, 못 봐버리네, 못 봐버리네. 저기 비었다. 그렇지. 김성훈. 야, 자유투 쏘듯이 쐈어요.
아, 아니 오픈은 웬만하면 안 놓치네요. 야, 손모가지가 예, 정말 좋습니다.
어, 잘 쏘네요. 감각이 저게 진짜 슈터인 것 같습니다. 와.
간결하지 않습니까, 일단.
네.
아, 장진원 선수
잘, 이민수 짧아요.
지금 공격수가 없어요.
네. 네.
어썸은. 어디됐건 그 십삼 번의 이민 선수도 사실 스코어가 아니에요.
스코어는 아니에요.
저 선수는 어디됐건 간에 꾸준 일을 하는 선수지.
많이 넣어야 팔 점 봅니다.
네, 정말 많이 했을 때.
예. 예.
결국에는 장진원 선수가 공격수예요, 지금.
자, 다운으로 쳐지고요. 좀 빌로도 여유가 있는데요.
여기가 있죠.
짧아요. 우와, 오, 위험했어요.
위험했어요.
위험해요.
어?
예, 블락 파울이에요.
아, 블락이에요.
예, 당연히 block이죠.
맞아요.
예. 예. 저거는 이제 블락 파울 불러서 아쉬운 게 아니라 스틸을 노린 걸 아쉬운 거예요.
그렇죠.
아, 십일 번 선수 약간 관종인 것 같아요. 카메라를 좋아하네요. <laughs> 네. 자, 그 다음 십일 번에 김용태 선수. 예. 잘생겼어요. 예.
자, 자, 김태욱 선수. 야, 리딩 가드인가요?
야,
슈팅 가드인가요?
리딩 가드죠, 지금은.
야, 바로 사 번에
오, 야. 줄 줄 알고 있었어요.
네, 전건우 선수가 해결을 합니다.
자, 건드려요.
아, 이 압박을 이겨내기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네. 지금 일부러 거는 것 같아요.
네.
이민수.
아, 정말, 네, 쉽지 않겠습니다.
자, 술이, 술이 안 깼네요. 어, 뭔데?
자, 아우, 네.
김태욱 잘 잘랐어요. 네.
저 헤어밴드는 공동구매인가요? 장진호 선수하고 김태욱 선수.
장진호, 김태욱, 아, 아, 안성문. 아, 한성문, 한성문.
아, 한성문, 한성문.
네.
아, 문영필까지 부대.
네.
음.
어, 어, 집중해야죠.
야.
야.
아, 사실 경기력이 뭐 어느 정도 답이 좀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너무,
자, 십일 대 영이고요.
아, 지금 뭐 전체적으로, 아,
오, 오, 발목이 다쳤었네요. 아이고, 안 그래도 선수가 없는데.
참 안타깝네요.
김태욱이 손이 닿나봐요. 안 닿았으면 밑에서 했을 텐데. 그쵸?
그렇죠.
자, 비선출들이 비선출들이 골대를 안 봐.
아, 공격은 이게 셋 상황에서는 공격 작업이 매우 좀 투박하네요.
아, 난 좀 골대를 봤으면 좋겠는데. 예, 예. 예, 비선출들이 좀 고, 맞죠?
그리고 결국, 예, 결국에는 뭐 선출이 해줄 수밖에 없네요.
저, 내가 제가 봤을 때 선출해줘야 돼. 아, 근데 수비는 다 좋아.
근데 뭐 제가 봤을 때 뭐 지방, 아, 좋아요. 야, 자, 예, 왼, 예, 왼손으로 올라가잖아요.
야, 스킬 세트 보세요. 인정할 거 인정해줘야 돼요. 예. 자,
잘함 됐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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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게 참
자, 이민수, 이민수 뻣, 뻣뻣한데 이겨내나요?
이건 아니죠.
아니죠. 아이, 이민수 무리였습니다. 자, 슈터인 것 같은데요. 짧아요. 원샷을 했었어야 되는데요. 빌로우도 들어갔어요. 야, <laughs>
야, 이게 슛터치가 사 번에 전건우 선수하고, 아유, 예, 예, 영 번의 김성훈 선수는 기본적으로 슛 터치가 이게 슈터의 그 슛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정건우. 와. 아, 슛이, 슛이 끝나버리네요. 전주말로. 예, 십사 대 이로. 네. 예, 둘 다요.
예, 둘 다.
예, 십사 대 이로 빌로우가 십이 점 앞선 가운데.
네, 네, 맞습니다.
예, 골득실로 했어도 위험하겠네요. 제가 봤을 때.